아, 또 올라온다. 오전 10시입니다. 술을 안 먹으니까 어저께 새벽 3시에 잠들어가지고 2시간씩, 2시간씩, 2시간씩 세 번을 이렇게 잤습니다. 아유, 그만 좀 핥아. 아, 무거운 엉덩이를 거기다 올려놨어? 똘망이, 복순이, 사랑이, 예쁜이. 숙현아, 그럼. 다 물고 밖으로 나갔어요. 하루에 3번 주는 꿀인데. 아저씨 평상시 술 마시는 시간이 <coughs> 8시니까 8시에도 꼭 주죠. 오늘은 설거지도 해야 되고 빨래도 걷어야 되고 빨래도 널어야 되고 그렇네요. 할 일이 많네요. 술 안 마시면 할 일이 많아요. 술 마시면 다 포기하고 누워서 자는 거고. 빈 박스도 늘어나고 있고. 벌써 다 먹었어? 사랑이?
어저께 예쁜이랑 막 피가 튀게 싸워가지고 혼났어요, 아저씨한테. 항상 이놈이 먼저 싸움을 일으켜요. 근데 저놈도 참다 참다 이제 덤비는 거죠. 어지간하면 피해주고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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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예쁜이만 그렇게 미워해. 예쁜이. 이놈은 지금 자기 간식을 먹고 싶지는 않고 뺏기긴 싫고 가슴에다 잔뜩 싸고 있습니다. 두 개씩을 줬는데 다들 먹고 왔는지 또 어디다 숨겨놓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이놈은 꼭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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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시간 동안 앉아있었다. 그래, 그래, 그래. 뭐, 만져달라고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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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줄게. 사랑아. 사랑이는 항상 아저씨 옆에 있습니다. 이놈은 바깥에 나가도 항상 아저씨 제일 가까운 데 있습니다. 복순이는 그냥 멀리서 관망하는 정도. 예쁜이는 아저씨 걷는데 막 괴롭히는 정도? 아직 철이 없어요. 조금 더 이뻐해줘야죠. 똘망이는 아직 생각이 많은 놈입니다.
사랑아. 나가자. 빨래 걷으러 가자. 사랑아, 복순아, 예쁜아, 똘마. 아, 정신없어. 이놈들 똥 치우고, 똥 치우려면 힘듭니다. 저 쓰레받게 담아가지고 지팡이 없이 혼자 걸어가야 돼서 넘어질 위험성이 굉장히 많거든요. 정말 긴장 100배 1000배 하면서 걸어가서 턱 부서져 집어던지면 됩니다. 그리고 밥. 정말 잘 먹습니다. 뭐해, 복순아, 거기서? 그냥 그릇에 있는 거 먹어. 이 두 놈이 다 먹고 관심이 없으면은 그때 예쁜이 복순이가 먹습니다. 항상 과정이 그렇습니다. 이놈의 으르렁 소리가 아주 뱄어. 그냥 성질이야, 성질. 사랑이.
지팡이 놓쳤다. 빨래도 다 개서 치웠고, 이 노트북도 여러분들이 다 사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아저씨가 노트북 살 돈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후원해주신 후원 금액 가지고 옛날 리트리버 복순이 잘 보내고 남는 돈으로 노트북을 그리고 카메라와 마이크를 장만했죠. 왜? 아빠가 뭐 하나 해서 청소하려고. 니들 털 그리고 이 이불 버리기로 했어. 덮는 이불도 버릴 거고. 그리고 새 이불로 교체할 거야. 교체하자마자 또 망가지겠지만 할 수 없지. 아, 복순아. 왜 또 다 내려왔어? 청소한다니까 아빠. 개털이 한 군데 뭉쳐있는 거 다 청소해야지. 옛날 사진을 봤어. 복순이 신랑 칠복이 사진이랑 둘이 같이 봤을 때 크기가 정말 똑같았거든. 그래서 난 똑같은 품종이라고 생각했는데 칠복이는 지금 살아있어도 크지 않았을 거거든. 복순이 너만 크고 있는 거야. 아우!
물을 다 치워보자. 그래야지 물을 한 통 더 필요 없어. 이 똘망이는 왜 내려오셨어? 이건 쓰레기. 아, 털 잔뜩 붙었어. 몇 시야? 3시네? 누룽지에다가 떡국 좀 넣고 팍팍 끓여가지고 라면 스프 하나 넣고 끓여 먹을까? 자원봉사협회에서 준 김치는 뜯어보지도 않고 버리게 생겼네. <laughs> 많이 먹는 여기가 아니라서. 저 봐봐. 주전자 아니면 사야 된단 말이야, 지금. 또. 주전자를 사야 되느냐, 마냐. 집에 와서.
응? 왜 싹 다 어디 갔어? 아! 아! <laughs> 거기서 뭐해? 이거 예쁘다. 또 이 질투심들이 다 가시는 애들이야. 하나만 해주면 다 몰려와서. 아, 이것도 이제 침대 위로 올라가야 돼. 우차! 아! 이것도 안 되지. 기저귀는 나도 봐야지. 아빠 사탕. 당뇨 생기겠다. 우차! 우리 예쁜이. 설거지를 하고 뭘 끓여 먹을까? 끓여 먹고 설거지를 할까? 지금 생각 중이야. 아니면 더 나중에 먹을까? 배가 고프진 않거든. 아, 빨래가 이만큼이 더 있는데 아저씨가 지금 고양이 밥 줄 시간이 돼서 이만 하는 걸로. 내일 한 번 더 돌려가지고 놀기로. 내일 되면 또 말릴 거 말릴 테니까. 힘들어.
죽은 싹 다 긁어 먹었는데 그 서비스로 좀 간식 안 먹었네. 니들 먹어라, 니들. 영하 7도를 잘 이겨냈네. 춥게 배고프지? 기다려. 기다려. 내가 동영상을 꺼야지 또 밥을 줄 수 있어. 노랑이는 오늘도 없고요. 이놈은 어저께 영하 7도 날씨에도 잘 견뎌냈네요. 잘 먹고 있습니다. 아저씨가 할 일이 많아. 들어가야 돼. 이제 설거지도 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. 많이 먹어라. 배부르게. 배부르게 줬나 내가? 사료도 먹어, 사료도. 휴, 힘들어. 좀 쉬었다가 설거지하자. 어? 외출로 해놔가지고 따뜻한 물 안 나오겠네. 왜? 뭐 좀 줄 거 하고? 응! 베개 밑에 뭐가 있나? 똘망이. 싫어? 예쁜이. 사랑이. 사랑이. <laughs> 복순이 꼭 두 개 달라고. 두 개 줘요. 하나는 숨겨놓고 다음날 먹어. 얘네들이 못 찾아요. 어디다 숨겨놓는지. 좀 쉬었다가 설거지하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누룽지 떡국 끓여 먹어야지.
야, 두 개를 다 갖다 숨겨놓으면 어떡해, 복순아. 하나만 숨겨놓고 하나만 먹어야지. 어. 없어, 이제. 없어. 없다. 이따가 떡국 줄게, 떡국. 떡국. 니들 이렇게 떡국만 그냥 생으로 주니까 잘 먹대? 아, 설거지 끝내고 들어왔습니다. 와우, 서서 하는 거라 허리가 뽀개질 것 같아. 왼쪽 무너지고 있으니까. 밥 먹는 거는 좀 쉬었다가 3일 만에 먹냐 밥을? 그래도 두유가 있어가지고 아빠는 그렇게로. 똘망아, 아빠 설거지하고 있는데 사랑아, 니들이 따뜻한 데 와서 앉아있어? 딱 들어 설거지하는 거 보고 있어야지. 배신자들. 다 방에 들어와 있었네. 복순이 예쁜이는 침대 밑에 있었고. 아, 하여 오늘 굵직굵직한 일 좀 했네. 이 침대가 제일 큰 일인데 다 되겠지. 해보면 다 돼. 안 되는 건 없어. 아, 아우 너무 아프다. 이러면 입맛이 뚝 떨어지지. 그치? 니들은 도대체 입맛이 왜 안 떨어지는 거야? 사료도 많이 먹고 간식도 많이 먹고. 술안주가 하나 있는데 술이 별로 먹고 싶지가 않네. 희한하네.
오늘도 술 먹지 말자. 당분간 먹지 말자. 당분간. 술 먹고 자빠지는 것도 지쳤다. 아, 10시야. 2시간 또 잤어. 아유! 이제 뭐 만들어 먹자. 니들은 먹었잖아, 간식 줘서. 아빠는 뭐 먹어야지. 아유! 어이! 아유! 아유. 내일은 밖에도 나갔다 왔으면 좋겠다. 고양이 사료가 걱정이네. 14일날 도착한대. 정 모자라면 강아지 사료 줘도 되긴 되는데, 강아지 사료도 잘 먹거든. 아이, 사랑아 좀. 맨날 만져달래. 됐어? 가장 가까운 데 있고 싶어하고 욕심이 너무 많아. 근데 일단 아빠는 뭘 먹어야 될 것 같아. 내일도 할 일이 무궁무진하거든. 빨래도 널어야 되고 한 번 더 돌려서 널고 뭐 된다면은, 오늘 너무 추운데 저녁에 영하 8도 9도까지 떨어진다는데 날씨가 좀 북해지면은 너! 가만있어. 아유, 그래도 침대에서 다리 뻗고 자게 해줘서 고맙다. 절대 못 걸게 해야 할 것 같은데 다리는 아주 쭉 뻗고 잘 자고 있거든. 외출 좀 한번 하고 싶은데 자동차 배터리는 또 다 방전됐을 거고.
일단 먹자. 떡국을 끓여 먹든 뭘 끓여 먹든 먹자. 먹어야지. 달걀도 있고 이제. 뭐 떡국 끓여 먹을 만한 형편이 있겠는데 먹자. 어딨어? 아저씨는 떡국 끓여 먹겠습니다. 대충 끓여서 단무지랑 밥 먹습니다. 11시가 다 돼가네요. 니들 먹을 거 없어. 떡국 빨아서 줄게. 소고기 남 건져서 다 줄게, 니들. 알았지? 이제 식어야 돼, 근데. 아빠 지금이 딱 먹기 좋을 때고. 예쁜이 어디 갔어? 침대 밑에 있어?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